자, 250만 원에 차 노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입니다. 자, 저희가 올리는 족족이 판매되는 그 차량이죠. sm7 신형 모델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촬영 영상 리뷰에 앞서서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야죠. 정말 놀라운 가격에 또 준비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단연컨대 우주 최저가라해도 과언이 아니죠. 전국 최저가 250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 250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어우, 괜찮죠? 200만 원대. 정말 가성비 좋은 All New sm7. 야, 너무 좋습니다. 가격대. 자, 이 차량의 프로필은요, 2012년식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뭐 20만 막 이런 거 아닙니다. 16만 킬로대로 준비했고요. RE 차량으로, 최고 트림의 RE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자, 현재 광택, 실내 클리닝, 경정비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에 보고 계시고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본넷 후드 상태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전방에 보이시는 라이트, HID bulb, LED 라이트 들어가 있는데 깨끗하죠. 백화 현상 1도 없습니다. 전면부에 보시는 크롬으로 된 이제 그릴 보고 계시는데 깨끗합니다. 어디 스크래치 그런 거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범퍼의 전방 센서까지, 등급이 RE답게 전방 센서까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자, 측면 쪽 보고 계시는데 측면에는 이제 딱 보시는 휠 너무 이쁘죠. 휠이 투톤 휠이 들어가져 있는데 인치가 18인치입니다. 엄청나게 큰 RE 등급에 걸맞게끔 18인치 엄청나게 우람한 휠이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 한번 볼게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60에서 70%, 예, 그 정도 트레이드 상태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외판은 쭉 보실게요. 휀다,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자, 쭉 훑어서 보시고요. 위에 필러라든지 밑에 사이드 실, 하부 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백미러 상태도 좋습니다. 외판은 약간의 붓터치 이렇게 한두 방 있습니다. 붓터치 한두 방 있는데 그거 빼고는 전방적으로 깨끗합니다. 제가 지금 쭉 보고 있는데 깨끗해요. 그리고 뒷타이어 한번 볼게요. 뒷타이어는 앞타이어 비슷합니다. 한 60, 70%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휠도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왜? 끝쪽에 약간의 이제 스크래치 있는데 그거 빼고는 괜찮습니다. 자, 후면 쪽 보실 건데, 후면은 이제 뒤에 트렁크죠. 트렁크, 이제 외판 상태 깨끗하고요. 자, 트렁크 한번 안에 적재함 한번 볼게요. 적재함. 자, 이렇게 요 정도 있습니다. 엄청 큰 뭐 이제 뭐 체험이나 에쿠스처럼 엄청 크진 않는데, 그래도 SM7이 대형 라인이라 적재함은 굉장히 넓어요. 삼성차 중에서는 제일 큰 타양이죠. 그리고 타이어, 그리고 이제 공구함까지, 예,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죠. 후방 카메라, 이제 범퍼 쪽에는 후방 센서, 예, 들어가져 있고요. 머플러는 듀얼, 트윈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RE 3호, 예, 최고 트림이죠. RE. 자, 조수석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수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쭉 이렇게 훑어서 보시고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백미러 상태 좋습니다.
자, 뒤 외판도 한번 지금 쭉 보고 있는데, 뭐 크게 뭐 잡아낼 건 없고, 여기 뒤쪽에 이제 붓터치한 흔적 조금 있습니다. 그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썬팅이 이제 투톤으로 돼 있어요. 투톤으로 해갖고 굉장히 이뻐요. 자, 휠도 컨디션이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는데, 이제 끝에 쪽에 이제 살짝의 기스들은 있습니다. 그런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휠이 굉장히 RE답게 일반 휠이 아니에요. 그래서 투톤 휠로 들어가고 굉장히 고급진 휠이 들어가죠. 자, 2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자, 2열 공간 보시면은 이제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약간의 주름이라든지 뒤에 시트에 주름이라든지 사용감은 있는데, 그래도 연식 대비했을 때 이 정도면은 훌륭하죠. 뭐 찢어지거나 운 거나 그런 건 없고요. 그리고 뒤쪽에 윈도우 커튼도 있습니다. 이거 윈도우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도 깨끗해요. 찢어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 이게 이제 등급이 RE 등급답게 지금 왼쪽 편에 얘네들은 다 왼쪽 편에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뭐 저기 메모리 시트, 그리고 안마 기능까지, 안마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탑승했고요. 시동은 이제 버튼 시동입니다. 버튼 시동으로 들어가시고. 자, 현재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키로수가 16만 7,821km, 약 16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괜찮죠? 야, 250만 원대 16만 킬로 괜찮지 않습니까? 아, 메리트 있어요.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고요. paddle shift도 들어가져 있어요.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오른쪽 오토 와이퍼, 예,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밑에 쪽에는 이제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죠. 자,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 쪽에는 블랙박스는 2채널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은 플레이 멀티 창이 들어가는데, 얘네가 이제 그냥 SM7보다는 인치가 더 늘어난 거예요. 좀 와일드하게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띠 소리 들으셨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밑으로 내리시면은 이제 아까 얘기한 버튼 시동 들어가져 있고, 공기청정기도 들어가져요. 얘네들은 삼성차들은 고급 사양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뭐 SE, P 뭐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갑니다. 뭐 LE Exclusive나 RE 등급에 들어가는 공기청정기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CD changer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져 있고, 밑에 쪽에는 이제 듀얼 에어컨이 이제 듀얼이에요. 대형차답게 양쪽으로 분사할 수 있는 듀얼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죠. 기어 노브 쪽으로 보실게요. 기어 노브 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예, 들어가져 있고요. 쪽에 후석 리어 커튼 버튼까지 들어가져 있고, 미션을 변경할 수 있는 스포츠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RE 등급답게 이제 브레이크는 전자 파킹이죠. 이제 푸시 아닌, 밟는 게 아닌 전자 파킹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DIS jog 셔틀까지 앞쪽에 멀티창을 조절할 수 있는 DIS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렇게 카드키죠. 삼성차들은 카드키고 이렇게 두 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현재 제가 지금 쭉 보고 있는데 차량은 이게 대시보드나 이런 center fascia 보셔도 버튼 까짐 같은 거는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이제 기어 노브 쪽을 보셔도 버튼 까짐 없고요. 윈도우 스위치에도 버튼 까짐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쾌적하고 굉장히 깨끗해요. 이 공기청정기를 지금 켜놔서 이렇게 깨끗한지 모르겠는데 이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런 부착물들이 없어요. 이거 원형 그대로. 핸들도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이거 핸들 까진 것들을 제가 삼성차도 많이 해보니까 많잖아요. 당연히 복원은 가능합니다. 현재만 얘기 드리는 거예요. 복원 안 한 거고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 깨끗합니다. 예, 맨들맨들하고 그립감 너무 좋아요. 우드로 되어 있고요. 이런 블랙 high glossy wood가 아주 고급진 자재죠. 예, 그리고 요거 walk-in 시트도 들어가요. 조수석에 walk-in 시트 들어가고 당연히 보스 스피커 들어가죠. 자, 굉장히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자, 250만 원에 차 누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리셔서 엔진룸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엔진룸 개폐를 해드렸고요. 이제 3.5, 3500cc 엔진이 들어가져 있고요. 자, 엔진룸은 이렇게 깨끗하게 클리닝 해놓은 상태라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엔진 부조, RPM 떨림, 지금 계속 시동 켜고 촬영하는 거예요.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그거 있으면은 당연히 나오겠죠, 영상에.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외관, 내관 엄청나게 풍부한 옵션까지, 안에 실내 옵션까지 쭉 한번 훑어서 보셨는데요. 말해 뭐합니까? 250만 원입니다. 그것도 All New sm7. 거기다가 알리, 제일 좋은 최고 사양, 옵션 제일 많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250이면 뭐 살 수 있죠? 중고차 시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2008년식 sm7 뉴아트밖에 못 사요. 뉴아트도 비싼 거는 400만 원씩 막 이러더라고요. 350, 410. 신형입니다. 신형. 12년식 All New SM7이에요. 신형. 자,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이제 겨울철이고 해서 저희가 이벤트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 자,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